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오뎅 끼기 꿰기, 어떻게 오뎅을 깨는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까요? 우선 어묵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몰랐는데 어묵에도 종류가 있어요. 밀 어묵, 그 밀가루가 많이 들어간 어묵은 이렇게 세 번을 접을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세 번을 접을 수가 없고 두 번만 접어도 이쪽 부분이 찢어져요. 그래서 사실 때는 좀 이렇게 얇고 그 어육이 좀 많이 들어간 걸로 고르시는 게 이 어묵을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접냐, 이렇게 네 개 이렇게 있으면은 한 번을 접고 또 한 번을 접습니다. 그럼 요런, 요런 모양이 되겠죠? 요런 모양. 근데 꼬챙이가 있어요. 이렇게 꿰입니다. 이렇게 찌르고 이렇게, 오씨, 이렇게 꿰주고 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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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꿰면 이 모양이 돼요. 근데 어떤 영상을 보니까 그냥 여기서 접어서 만드는 것도 있는데, 이렇게 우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게 한 번을 접고 두 번을 접고, 이게 싼 어묵은 이게 접잖아요. 그럼 여기가 찢어져요. 이거는 괜찮은 어묵이라서 부산에서 온 어묵이라 그런가 찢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말고 여기다 그냥 바로 그냥 꼬챙이를 끼웁니다. 이렇게 잡았잖아요. 보이십니까? 이렇게 잡고 바로 이렇게 끼는 거예요. 이렇게 갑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오뎅 꿰기. 전 이거 처음 하는데 막 찢어지고 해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. 하지만 이제 이 좋은 어묵을 잘 고르시고 이렇게 접고 접어서 하면은 오뎅이 좀 덜 부는 것도 있고, 어쨌든 여러분도 맛있는 오뎅꼬치를 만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예, 부탁드리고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오뎅 안녕.
예, 그리고 이렇게 있는 거에서 다른 방법도 있어요. 두 가지로 깰 수 있는데 이건 꼬, 꼬은 거, 꼬, 꼬아서 깼죠. 이건 펴서 깨고, 이 꼬아서 깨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아까처럼 방식은 동일한데 이렇게 바, 두 번을 접어서 이렇게 만들고 여기다 낍니다. 끼고 머리를 따듯이 이렇게 꿰서 한 번에 찌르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틀었으면 그 다음은 반대로 틀어줘요. 이렇게 반대로 틀어서 이게 다시 한번 꿰주고, 그럼 이런 식의 모양이 되겠죠. 그리고 다시, 다시 한번 이렇게 꿰주고 반대로 마지막 마무리. 그럼 이렇게 꽈배기처럼 꽈지게 됩니다. 이 방법도 있으니까 자기에 맞는 취향대로 한번 오뎅을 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